여러분, 우리가 고린도 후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 오다 보면 사도 바울의 사역이 정말 쉽지 않았다는 것을 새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복음 사역이 다 어렵고 힘들었지만 특히 이 고린도 교회에서의 사역이 사도 바울에게는 정말 너무나도 힘들었다. 어, 어떻게 표현을 해보면 애증 관계가 있을 만큼 너무나도 사랑했던 교회였지만 그러나 또한 너무나도 자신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또한 어렵게 만들었던 그런 교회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보면은 그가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위해서 일 년 반 동안 그곳에서 함께 지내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한 교회를 세워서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함께 사역하고 또한 그들과 정말 형제 자매처럼 또한 가족처럼 지내다가 그 사명을 위해서 떠나기 전까지 그들을 가르치고 양육했던 자식과도 같은 그런 교인들이었는데, 그러나 지금 고린도 교회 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 분쟁이 일어나고 있고 어려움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사도 바울을 어렵게 만들었던 것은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자신이 가르쳤던, 자신이 전했던 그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이렇게 저렇게 갈기갈기 찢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흐트러 놔서 도대체 무엇이 복음의 진리의 정수인지 이런 것을 혼돈할 정도로 되었다는 것이고, 또한 이 거짓 교사들이 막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하여서 사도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라고, 그는 열두 제자 중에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또 고린도 교회 내에서는 그의 사역과 가르침을 이제는 부인하는 사람들까지 생겨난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너무나도 아프게 했습니다. 다른 곳에서 지금 사역하고 복음 사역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소식을 듣게 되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아픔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참 재밌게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이런 소식을 듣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자신이 부르심을 받은 그 복음 사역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고 내가 담대하고 당대하게 또한 당당하게 계속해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체험한 은혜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자비 베푸심 때문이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이 직분을 맡고 있으니 우리는 어떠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개인의 삶 가운데서 또는 교회 생활 가운데서 이렇게 저렇게 우리의 마음을 다운시키는 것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나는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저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겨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하신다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저에게 좀 웃을 만한 일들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나 우리 가운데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여러분, 그 같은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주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섬겨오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과 또한 수많은 핍박과 환난들을 경험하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낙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또한 꿋꿋하게 사역해 올 수 있었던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매일같이 경험하고 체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지 않고서는 그 같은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잘 아는 바와 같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내놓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게 그의 과거를 우리는 잘 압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오히려 예수를 핍박했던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하는 그 순간에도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그 모든 일에 주도적으로 가담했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바울을 용서해 주시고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복음의 사역자까지, 사역자로까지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한 바울이 그랬기 때문에 사역 가운데서 닥쳐오는 이런저런 어려움이나 고통 가운데서도 그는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모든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때문이요, 긍휼 때문이요, 자비 때문이며 또한 날마다 날마다 그것들을 내가 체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는 고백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온 마음과 힘을 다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이 복음 전파 사명을 이때까지 정말 수행했을 뿐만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떳떳하고 부끄러움 없는 진실된 마음과 자세로서 섬겨왔음을 말하고 있는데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할 일들을 배격하였습니다. 우리는 간교하게 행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웁니다. 여기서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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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말하는 것은 누구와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 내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을 지금 견줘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이렇게 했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들을 마음껏 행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배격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앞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뒤에서는 다른 것으로 행동하는 그러한 간교한 사람들의 행동을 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또한 당당하게 해왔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왜곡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또한 여러분들 앞에서 담대하게 진실되게 행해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성심성의로 복음을 전파하고 사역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 그 어떤 이유에서든지 여전히 사도 바울을 믿지 못하고 그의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사람들, 이제는 사도 바울은 거기에서 선을 딱 그어서 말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복음, 우리가 전한 그 복음이 여러분 아직도 가려 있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가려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영적 어둠에 가려 있기 때문이라. 그들의 영적 어둠에 가려 있어서 지금 내가 전하는 그 복음을, 기독교의 복음을, 진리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라고. 또한 그 같은 영적 어둠을 가져다 주는 것은 다른 이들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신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악한 영향을 주고 있는 사단 마귀를 가리켜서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원수인 사단 마귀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또한 자신들의 일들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악한 일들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그 어둠에 가려서 내가 전하고 있는 복음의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삼 절에서 바울은 복음이 가려 있다고 했고, 또한 이 사 절 말씀에서는 마음을 어둡게 했다라고 이렇게 적고 있는데, 이 말씀은 사단 마귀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눈을 멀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역사하고 있는데, 하늘의 성령님께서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신도 이곳에서 역사하고 있는데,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눈을 멀게 하고 앞을 보지 못하게 하는 소경으로 만드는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분명 하나님의 말씀 같지는 않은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하면서 내 마음속에 만약에 어떤 다른 생각이 들어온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컨대 이미 거듭난 신자가 십자가의 은혜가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또 믿어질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거듭나는 그 순간에 예수의 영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성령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의 어둡고 그리고 눈먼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시기 때문에 그때부터 아, 이때까지 이해하지 못한 것이 이해가 되고 말씀을 읽어도 까막눈같이 전혀 이해되지 않던 것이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되고 아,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멘과 할렐루야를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불신자들은 아직도 악한 영에 잡혀 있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밝게 빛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은 왜냐하면 복음을 들려주고 설명해 주어도 이해하지 못하도록, 믿지 못하도록, 눈을 멀게 만들도록 이 세상에서 역사하고 있는 악한 영들이 그들의 심령을 어둡게 하고 눈을 멀게 만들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전도하려고 할 때 이같이 악하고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는 이 악한 영들이, 하나님이여, 그 악한 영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그 사람의 영혼이 더 이상 어둠에 가려 있지 않고 어둠 속에 있지 않고 주의 성령의 빛이, 이 복음의 빛이 그들 마음을 비추어서 오 주님, 악한 영들은 물러가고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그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영적 싸움이, 영적 전쟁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을 전도하고 교회로 인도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계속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다 할 때 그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교회도 오라고 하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 지금 곧 말씀을 전하고 교회로 초청해. 그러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또 어떠한 강팍해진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시간을 필요로 하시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는 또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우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어쨌든 바울은 자신이 체험한 이 진리의 빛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감사한 일 아닙니까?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어린 학, 학생 시절 때에 말씀을 이제 교회를 그렇게 다녀가지고 말씀을 그렇게 이쪽 저쪽에서 읽는데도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고 저쪽의 말씀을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전체 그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의 그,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성령께서 제 마음에 빛, 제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니까 갑자기 뭔가 이렇게 왜 전구에 불이 쫙 들어오는 것처럼 띵 하면서 들어오는 것이, 아, 그래서 구약에서 나온 그 말씀이 신약에 이르기까지 하나로 다 꿰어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제 마음속에 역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 사랑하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까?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영적 전쟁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영혼이 하늘의 놀라운 진리의 빛으로 비춰지기를 간절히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삶 가운데서 환하게 비춰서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또한 주님께서 축복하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우리의 삶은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죄로 인해서 혹 그 빛이 가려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한 이웃들에게 전도할 때 악하고 어두운 영들을 물러가게 해달라고 먼저 간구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할 때 빛이 생겨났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빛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또한 우리의 사랑하는 자들의 마음속에 환히 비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